몸에 독소가 쌓이면 나타나는 경고 신호 다섯 가지. 이 신호를 무시하면 건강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이 증상 두 개 이상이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가운데 네잎클로버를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지금보다 더 많은 행운과 행복이 찾아오실 겁니다. 첫 번째, 이유 없이 계속 피곤하다. 간 기능 저하와 독소 축적 때문입니다. 독소가 많아지면 간이 해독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해 만성 피로가 오게 됩니다. 두 번째, 변비나 설사가 자주 생긴다. 장내 독소 축적 때문입니다. 장이 독소를 배출하지 못하면 변비와 설사가 반복됩니다. 세 번째, 아침에 얼굴이 자주 붓는다. 신장 기능이 저하되셨습니다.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면 체액이 정체되면서 얼굴과 손, 발이 붓습니다. 네 번째, 자주 두통이 생긴다. 혈액순환 장애와 독소 축적 때문입니다. 혈액 속 독소가 많아지면 뇌로 가는 혈류가 막혀 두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식욕이 줄거나 특정 음식이 당긴다. 장 해독 기능이 저하되셨습니다. 특히 단 음식과 기름진 음식이 계속 먹고 싶다면 간과 장 해독 기능이 저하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더 많은 건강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